삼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이 함수의 그래프가 로그 이의 x, 이 그래프를 평행이동을 시킨 거예요. 자, 평행이동 개념에 의해서 풀어보도록 하죠. 이것을 x축으로 m만큼, y축으로 m만큼 평행이동을 하면 y 마이너스 n은 로그 이의 x 마이너스 m이다. 정리해주면 y는 로그 이의 x 마이너스 m 플러스 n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그러면 이것이 이것과 같다라고 놓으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것을 정리해 보도록 합시다. y는 로그 이의 루트 이 x 마이너스 일이에요. 그런데 로그 성질에 의해서 진수의 곱은 각각의 로그 값으로 이렇게 분리를 할 수가 있어요. 플러스로 우리가 분리할 수 있고, 이어서 자, 루트 이는 이의 이분의 일 제곱입니다. 밑과 진수의 밑이 같기 때문에 이분의 일 플러스 로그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일이 돼요. 자, 정리해주면 이것과 이것이 이 두 식이 같기 때문에 따라서 n은 이분의 일, m이 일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문제에서 두 수의 곱을 뜻했기 때문에 최종 정답은 이분의 일 되겠습니다.